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제가 오늘은 소시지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준비물은 헐 빨간색 물감, 주황색 물감, 종이판, 이쑤시개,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휴지, 그리고 천점, 이렇게만 준비해주시면, 커터칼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되는데요. 종이판에다가 주황색깔, 빨간색 문자 짜서 노, 이쑤시개를 섞은 다음에 이걸 염색시켜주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컷, 혹시 몰라 휴지는 닦아주시면 돼요. 흘렸으면. 그리고 이렇게 꼼꼼하게 섞어주세요. 계속 지지직거려요. 핸드폰이 바꿨나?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를 반만 떼서 소시지 크기만큼만 떼서 동그랗게 해주세요. 약간 약간 좀 약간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소시지가 돼요. 이게 그 소시지예요. 좀 더 얇게 하면 이상하니까 딱 이, 이 크기가 적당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